교회 창립 이십오 주년을 맞이하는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축복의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이들과 함께 중고등부 또 청년들과 함께 연합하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중고등부 청년들에게는, 아이들에게는 한글로 예배 드리는 것이 좀 힘들 시간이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사모하고 사-, 아, 같은 마음, 같은 믿음, 같은 정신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은 우리와 더불어 함께하기를 원하신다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함께하실 뿐만 아니라 먹고 마시며 즐기는 기쁨과 나눔의 축제를 우리에게 허락하기를 원하신다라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그분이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이곳에 계십니다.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기쁨과 즐거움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 시간 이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이제 웃는 모습으로, 예, 반기는 모습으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음은 열고 주님 앞으로 나가십시다. 이렇게. 예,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이 두드리실 때 우리의 마음 문을 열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귀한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주 십자가 못박힘은 속죄함 받으라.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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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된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못 박혀서, 나 주님께 못 박혀서 주의 길 십자가를 바라보시면서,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 우리를 구속하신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네.